반갑습니다. 최경선입니다. 이제 삼월 초반을 걸어가니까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. 이제 새롭게 반이 바뀌고 함께 놀던 친구들과 또 헤어지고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새롭게 시작하는 삼월이 되었습니다. 아이들은 세 살부터 친구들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지요. 내 아이가 블럭을 쌓고 있는데 친구들이 함께 와서 즐겁게 놀이하는 것 생각만 해도 함께 행복해집니다. 그런데 같이 놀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새로운 친구들과 놀고 내가 놀자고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듣지도 못하고 그냥 딴짓만 계속 한다면 갑자기 우리 아이는 막 외톨이가 된 것 같아서 유치원이란 공간이 아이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새학기가 되어서 집에 와서 엄마 나 놀 친구들이 없어. 친구들이 나랑 아무도 안 놀아줘. 이렇게 툴툴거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. 유치원에서 우리 아이가 인기가 너무 좋아서 모든 친구들이 함께 놀자고 그리고 갔다 와서 잘 놀았던 얘기들만 한다면 너무 좋겠지만, 원장님 저는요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요. 그냥 유치원에서 자기가 놀고 싶은 것 또 놀고 싶은 친구랑 그냥 놀고만 왔으면 좋겠습니다. 공감할 때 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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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법 알죠? 앵무새 기법이라고 하는데 말한 것 뒤에 구나를 붙여주는 거예요. 엄마, 나 아영이랑 나랑 안 놀아줘. 그러면 뒤에 구나만 붙여줍니다. 아영이가 안 놀아줬다고? 그러면 아이가 고개를 끄덕거립니다. 왜냐하면 내 상황을 엄마가 알아차린 거예요. 어, 그래서 나 슬퍼. 어, 아영이가 준이랑 놀지 않아서 안 놀아줘서 마음이 슬프구나. <gasps> 그러면 아이는 엄마가 그 해주는 말에 마음에 위로를 받고 힘을 얻습니다. 왜냐면 친구들 중에 내 편이 없는 것 같았는데 엄마가 바로 내 편이라는 것을 온 인격적으로 마음으로 얘가 느꼈다니까요. 네, 유치원에서는 선생님들이 친구들 골고루 놀 수 있도록 당연히 신경을 쓰지만 그 상황 속에도 유독 친구와 노는 걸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사실은요, 나도 그이도 좀 새로운 환경에 가면 낯가림이 심해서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 잘 못해요. 그걸 왜 또 우리 아이가 또 물려받았는지, 우리 아이는요, 새학기만 새로운 곳에만 가면 이렇게 힘들어해요.
네, 이월 달까지만 해도 우리 아이가 씩씩했는데 어, 삼월 달 들어와서 새로운 환경에 얘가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지 요새 막 마음이 여려져서 조그만한 일에 삐지고 집에 와서 눈물 훌쩍훌쩍 하는 거 보면요, 아, 너무 속상해요. 그래서 오늘은 당이라도 채워주자 해서 슈퍼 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일단 마음을 달랬답니다. 네, 신학기 때 아이들이 적응하느라고 힘들지만 씩씩하게 잘 해내는 아이도 있고 좀 마음이 여려서 감성이 예민해서 그걸 좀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네, 이럴 때는 우리 아이를 감싸주는 부모님의 따뜻한 품이 필요합니다. 최고입니다. 아이가 엄마의 도움이 필요해서, 엄마의 마음의 지지가 필요해서 엄마, 나 친구가 나랑 안 놀아줘. 그럴 때 엄마가 너는 왜 이렇게 소심해? 친구한테 당당하게 얘기해. 친구야, 나랑 놀자. 이렇게 씩씩하게 해봐. 해봐. 연습해봐. 친구랑 나랑 놀자 해봐. 이렇게 다그치기 시작하면요, 아이가 소심한 아이는요, 마음에 더 위축이 돼서 마음이 더 약해집니다. 엄마, 내가 아영이랑 놀고 싶은데 나랑 안 놀아줘. 그러면 놀자고 얘기해봐. 그대로 안 놀아준단 말이야. 나는 아영이랑 놀고 싶은데 난 아영이하고 놀고 싶은단 말이야. 하면서 갑자기 엉엉 우는 거예요. 엄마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왜 저렇게 우는지. 아이가 말로 모든 상황을 설명할 수 없는 만큼 아이가 지금 마음이 힘든 거예요, 어머니. 이럴 때는요, 공감, 마음을 같이 함께 말하는 것, 마음을 따라서 감정을 함께 나누면 아이에게 마음의 위로가 되고 아이가 힘을 얻게 됩니다. 내 편인 엄마 때문에 아이가 마음에 힘을 얻었습니다. 아이 말하는 것, 감정을 그대로 함께 따라가 주세요. 네, 그리고 꼭 안아주시면 우리 쭈니는 내일도 씩씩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아이가 잘했을 때는 칭찬을 듬뿍 해주시고 아이가 힘들어할 때는 가슴으로 말로서 아이의 편이 되어주세요, 어머니. 어머니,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